안녕하세요. 티원 서포터 케리아입니다. 일단 MSI 일단 국제대회 출전해서 너무 기쁘고요. 근데 저희가 스프링 때 준우승을 해서 좀 스프링 준우승했지만 그래도 갈 수 있어서 좀 빠르게 경기를 해서 좀 그런 걸 극복할 수 있는 시, 시간이 빨리 오- 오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그냥 되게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좀 팀적으로 팀적으로 중요한 얘기들을 많이 해, 나눴던 것 같아요. 어, 개인적으로 컨디션은 괜찮고요. 그때 안대를 쳤던 거는 아침에 사실 세수를 하다가 폼 클렌징을 깠는데 눈에 갑자기 다 들어와가지고 염, 그 염증이 하루 생겨가지고 꼈었습니다. 원래 비밀이었는데 하도 걱정 많이 하셔서 여기서 풉니다. 좀 이제 장시간 비행하다 보니까 계속 잠만 잘 수는 없어서 그 깨어있는 시간 동안 할 거 찾았는데 그냥 이제 드라마 스토브리그랑 최 애니메이션 최애아이 다운 받아놨습니다. 이제 결승 십삼 점 오 저희가 플레이오프랑 결승전 때 했던 거랑 크게 막 몇 가지를 제외하고 크게 다른 부분 없는 것 같고요. 그, 그래서 뭔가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아무래도 원딜을 좀 잘 키우고 조합을 잘 짜는 게 한타 조합을 잘 짜는 게 중요한 핵심인 것 같습니다. 최근 아, 몇 시간 전에 한 지투 경기인데 이제 지투의 top 선수가 브로큰 블레이드 선수가 올라프로 재밌게 하는 걸 보고 네, 재밌었습니다. 보면서. 워낙 다 잘하는 팀들이라서 진짜 엘피엘 두 팀도 그렇고 젠지 저희 엘씨케이 젠지도 그렇고 다 기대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네 그리고 지투도 기대되고 근데 뭐 저는 저희 팀이 좀 어떻게 이제 결국 사연 진우승을 계속하고 이제 뭔가 변화가 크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최근에 소통을 되게 많이 했고 좀 극복할 시기가 온 것 같아서 저희 팀이 가장 이제 경기에서 어떻게 할지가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저희가 지금까지 좀 항상 마무리가 아쉬워서 팬분들께서도 굉장히 아쉬웠을 텐데 그만큼 저희도 저희한테 많이 실망을 했어가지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잘 성장해서 이번에는 진짜로 더 이상의 그거는 없다고 생각해서 잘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